Azure에서 제공하는 이 컴퓨터 비전 서비스가 이제 한국어 필기체까지 인식을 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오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Azure에서 제공하는 이 컴퓨터 비전 서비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컴퓨터 비전 서비스가 나온 지 벌써 꽤 됐죠. 근데 그냥 가만히 있었던 건 아니고 내부적으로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서 점점 더 쓸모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는 뭐 간단하게 인물 인식이라든지 주변에 이미지를 분류하는 classification, object detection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게끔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부적으로 알고리즘들도 계속해서 개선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최근에 보면 2023년, 2024년 이렇게 계속 주기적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 보면 Analyze Image 4.0 이런 것들이 이제 GA가 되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미지 분석 SDK 이것도 이제 1.0 이렇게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까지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었는데, 최근에 제가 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온 메일을 하나 확인하는 도중에 최근에 한국어도 필기체가 인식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 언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오늘 드디어 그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 테스트하기 위해서 Azure 포탈에 접속을 해서 컴퓨터 비전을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marketplace로 접속해서 컴퓨터 비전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 비전 서비스는 뭐 한국에 있는 서비스를 써도 크게 지장 없이 그대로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일단은 만들려고 하는 서비스 이름을 이렇게 Hello AI의 컴퓨터 비전 00001, 자, 이렇게 해서 겹치지 않게끔 했고요. 그 다음에 가격 계층은 표준 계층, 그리고 이 밑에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지 검토하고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먼저 resource를 만들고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포가 완료되고 나면 바로 이렇게 resource group으로 이동을 했고요. resource group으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새로 고침을 해보면 나타나게 되겠죠. 자, 여기 보면 이제 컴퓨터 비전 서비스가 생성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접속해서 보면 사용할 수 있는 키, 위치, 그리고 endpoint 여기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코드를 만들어서 이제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제가 미리 만들어 둔 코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Visual Studio Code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빠른 진행을 위해서 방금 만든 그 서비스의 subscription key, 그리고 endpoint를 미리 이렇게 제가 등록을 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먼저 resource를 만들고 나서 여기서 subscription key하고 endpoint를 이렇게 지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endpoint에다가 어떤 주소로 요청하느냐에 따라서 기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이 OCR 기능, 글자를 인식하기 위한 이 OCR 기능을 사용을 하기 위해서 주소를 이렇게 잡아 놓았습니다. 그래서 버전은 API의 버전은 2024년 4월 1일 preview 버전이다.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인식할 글자는 한국어다. 그래서 language는 Korean이다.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koreansample.jpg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 파일을 한번 인식을 한번 해볼 겁니다. 여기 이제 사람이 쓴 글인데 김구 선생님이 하셨던 말씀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글을 한번 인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청을 하기 위해서 HTTP header를 먼저 세팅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 subscription key, 그리고 요거는 local 파일을 읽어들여서 사용할 때 사용하는 content type을 이렇게 지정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 지정된 여기 있는 이 image path가 있죠. 이미지 파일을 읽어들여서 실제로 읽어드린 그 내용을 서비스, 컴퓨터 비전 서비스에다가 바로 요청을 하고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위에서 가지고 온 이 OCR 서비스의 URL, 컴퓨터 비전 서비스의 URL을 주고, 다음에 키값 등이 들어있는 header 정보 주고, 데이터에는 이 이미지 파일, 위에서 읽어드린 이 이미지 파일을 여기다가 옵션으로 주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결과가 나오게 되면 request를 이용해서 요청을 하게끔 되어 있고요. 결과가 나오면 이 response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결과는 JSON 타입이기 때문에 이걸 JSON 타입으로 변환해서 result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일단 담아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 결과를 우리가 좀 시각적으로 예쁘게 보이려고 하다 보니까 한글이 깨져요. 그래서 한글 폰트를 이렇게 강력하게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 보면 나눔 Gothic Regular TTF라고 하는 한글 폰트를 경로로 주고 있죠. 그리고 폰트는 20포인트, 그 다음에 이 중에서 TrueType을 뽑아서 그걸 읽어드린 다음에 폰트라고 하는 이 변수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가져온 내용을 가지고 실제로 글자가 이렇게 있으면 글자 단위로 bounding box를 이렇게 만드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면 draw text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텍스트를 바로 출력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텍스트는 그냥 하면 영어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보는 바와 같이 폰트라고 해서 한국어 폰트를 지정을 해두게 되면 지정된 폰트로 바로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맨 마지막에 이 인식된 결과 텍스트로 출력하는 이런 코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보면 output path에 보면 output image with boxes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기 이렇게 박스 쳐져서 네, 텍스트하고 이렇게 출력하는 이미지의 경로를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장된 이미지를 보여주게끔 되어 있고 중간에 에러가 나면 예외 처리. 자, 이렇게 일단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제가 지금 실행을 시켜보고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정말로 잘 되는지 네, 여기 내용을 한번 clear 해보고요. 그 다음에 다시 네, 실행을 한번 시켜보면 네, 바로 인식돼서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죠. 자, 이 그림이 바로 인식됐고요. 한글 폰트를 지정해 줬기 때문에 한글이 바로 이렇게 인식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글이고 그리고 예쁘게 쓰긴 했지만 글자체도 웬만큼 다 인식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자에 가깝게 또박또박 쓴 글들은 생각보다도 인식률이 대단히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거 말고 조금 더 어려운 폰트를 한번, 폰트 말고 이 이미지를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뭐냐면, 네, 전체 내용을 보면 글자인데 약간 많이 기울어져 있죠. 굉장히 멋스럽게 한쪽으로 이렇게 삐딱하게 기울어진 형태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죠. 그러면 이 내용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내용은 파일 이름이 Korean Sample 2라는 이름으로 지금 제가 저장을 해 두었고요. 네, 이걸 바로 실행을 시켜보면, 네. 자, 이번에는 똑같이 금방 인식이 됐어요. 인식이 됐는데, 그러나 신세대는 사람을 믿지 않았다. 자, 여기서는 이제 믿지 않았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잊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약간씩 네, 인식 불능의 요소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한층 더 짐승에 가까워졌다 라고 되어 있는데, 신증에 가까워졌다. 여기도 이제 잘못 인식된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너무 멋을 부리지 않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정자로 표기해 달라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정자를 썼을 때는 높은 확률로 잘 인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 손글씨 인식 이런 것들이 한국어가 아니라 거의 뭐 영어나 아니면 이런 라틴어 계열들 위주로 많이 인식이 됐었는데요. 이제는 한국어까지 이렇게 잘 인식되고 있는 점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국어 인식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Azure에서 제공하는 컴퓨터 비전 서비스를 이용해서 바로 한국어 필기체까지 바로 한 번에 인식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뭔가 자동화시키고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